안녕하세요. <laughs> 눈꽃도테라입니다. 어, 오늘도 여러분들께 따뜻한 혜택을 소개해 드리려고 이렇게 영상을 켜봤습니다. 어, 오늘은요, 오월 도테라의 최대 할인 프로모션을 소개를 드릴 거예요. 일 년에 한두 번 도테라의 최대 할인 프로모션 그 기간이 있는데요. 바로 지금입니다. Buy one, get one. 하나를 사면 하나를 더 준다는 그 보고라는 이름의 프로모션 기간이고요. 이 기간에는 도테라의 인기 있는 에센셜 오일과 제품들을 거의 최대 오십 퍼센트까지 할인이 된 가격으로 만나보실 수 있는데요. 오월 십이일 월요일 단 하루 보고박스 혜택을 시작으로 주말을 제외하고 총 육 일간 계속되는 축제 기간입니다. 특별히 이번 보고 기간에는요, 특별한 선물이 주어지는데요. 오월 십이일 단 하루 혜택인 보고박스를 두 세트 이상 구매를 하시는 분들께는 빛세럼을 선물로 드린다고 합니다. 이 빛세럼이요, 굉장히 피부를 예쁘게 만들고 하얗게 만들어주는 비타민 세럼인데요. 이 세럼 안에는요, rose essential oil, frankincense essential oil, 라벤더 에센셜 오일이 함께 들어있으면서 일 킬로그램에 일억가량 하는 먹을 수 있는 순수 비타민, 영국산 순수 비타민이 가득가득 들어있다고 합니다. 오월 십이일 단 하루 혜택이기 때문에 선착순으로 딱 오백 분에게만 선물을 드린다고 하니까요. 많은 분들이 혜택 받아보실 수 있도록 빠르게 정보 전달해드리겠습니다. 어, 오늘 영상에서는요, 보고박스 안에 구성된 에센셜 오일들을 소개를 드릴 거고요. 그 에센셜 오일들을 가지고 어떻게 활용을 하는지, 어떻게 조합을 해서 사용을 해야 되는지 꿀팁 정보도 드릴 겁니다. 자, 먼저 보고박스 오일들 구성 차곡차곡 좀 설명을 드려볼 텐데요. 이 보고박스 구성 안에요, 여러분 살루벨이랑 로즈가 들어있습니다. 이 두 가지 오일만으로도요, 벌써 이십이만 원이 넘는 금액입니다. 그런데 총 열 가지 에센셜 오일을 받아보실 수 있는 혜택이니까요. 설명 끝까지 차곡차곡 들어보세요. 자, 먼저 첫 번째 라벤더 에센셜 오일을 좀 소개를 드려보겠습니다. 여러분, 라벤더 만능 오일이라고 하잖아요. 어, 긴장감 완화, 꿀잠 오일, 그 다음에 피부 진정 효과, 호르몬 균형에도 도움을 주기 때문에 호르몬이 넘치거나 부족한 부분의 균형을 맞춰주는 에센셜 오일입니다. 그리고 아주 차가운 성질이기 때문에, 어, 화상을 입었을 때 도움을 받을 수 있는 에센셜 오일이고요. 그리고 라벤더는요, 신생아부터 영아, 유아, 아이들까지 모두 모두 편안하게 사용을 할 수 있는 가장 순한 오일 중에 하나인데요. 아이들 열이 날 때 해열에 사용을 하기도 하고요. 피부 발진이나 코막힘, 그리고 배앓이, 이앓이, 그리고 알 수 없는 칭얼거림이 있을 때 이 라벤더 에센셜 오일을 사용을 하면요, 도움을 받아보실 수 있겠습니다. 자, 두 번째는 페퍼민트 에센셜 오일입니다. 여러분, 페퍼민트 향기 너무너무 시원하고 쿨링감이 있죠. 저도 페퍼민트 에센셜 오일을 도테라 시작하면서 가장 처음 만나본 에센셜 오일인데요. 정신을 맑고 뚜렷하게 만들어주는 집중력 오일로 많이 알려져 있죠. 장시간 업무를 하거나 졸음운전이 걱정이 될 때, 또 멀미에도 즉각적인 효능이 있기 때문에 울렁거리는 증상이 있을 때 손바닥에 떨궈서 아로마 호흡하는 것만으로도 바로 효과를 보실 수 있는 굉장히 특별한 에센셜 오일입니다.
어, 페퍼민트는요, 소화기에도 역시 효과적이라서 소화가 안 될 때 물에 타서 섭취를 하시거나 캐리어 오일에 희석을 해서 상복부에 마사지를 하시면 도움을 받아보실 수 있고요. 특히 비염과 호흡기 건강에 도움을 줍니다. 어, 혈관을 수축시켜서 막힌 코를 뻥 뚫어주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굉장히 시원하고 상쾌하게 호흡기 관리를 하실 수 있고요. 이렇게 호흡기에 도움이 되는 에센셜 오일들은요, 부정적인 감정을 환기를 시켜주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스트레스 받을 때 또 도움을 받아보실 수 있겠습니다. 어, 특히 통증에도 도움이 되는 에센셜 오일인데요. 두통 있으신 분들 많으시죠? 두통 있으실 때요, 에센셜 오일을 톡 찍으셔서 양쪽 관자놀이에다가 도포를 하시면 도움을 받아보실 수 있고요. 치통이나 관절통이나 근육통이나 이런 통증이 있는 부분에다가요, 캐리어 오일 희석하셔서 도포를 해주시면 통증 완화에 도움을 받아보실 수 있겠습니다. 세 번째는 온가드 에센셜 오일 좀 소개를 드려보겠습니다. 여러분, 온가드 에센셜 오일은 코로나로 굉장히 유명해졌던 에센셜 오일이잖아요. 어, 우리 몸을 보호하는 오일인데요. 내 몸 안에 침투한 바이러스에 대항하는 힘을 길러주는 그런 면역 관리를 하는 에센셜 오일이고요. 특히 감기나 독감, 코로나 바이러스 등을 예방하고 증상이 왔을 때 완화를 시켜주는 그런 역할을 하는 굉장히 특별한 에센셜 오일입니다. 우리 주변을 소독하거나 살균을 필요한 순간에 온가드 에센셜 오일을 사용을 하시면 도움을 받아보실 수 있고요. 특히 구강 건강에 굉장히 도움이 되는 에센셜 오일이라서요. 치약에다 한 방울 떨어뜨려서 양치를 하시거나 온가드 오일로 가글을 하시면 구내염을 예방하는 데도 도움을 받아보실 수 있겠습니다. 특히 이 온가드 오일은요, 목감기에 굉장히 도움이 되는 에센셜 오일인데요. 우리 목에 후두에 염증이 오거나 바이러스가 좀 침투를 해서 후두가 붓거나 했을 때 있잖아요. 목이 좀 칼칼할 때 이 온가드 오일을 한 방울 섭취를 하시면은요, 즉각적인 증상이 개선되는 효과를 느껴보실 수 있습니다. 굉장히 강력하고요. 아이들 감기 걸렸을 때 저는 약 먹일 때 같이 섭취를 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에센셜 오일이기도 합니다. 자, 그리고 네 번째는 코파이바 에센셜 오일을 소개를 드려보겠습니다. 얘 이름은 발삼 코파이바라고 되어 있고요. 이렇게 생겼는데요. 얘는 특히 그 frankincense랑 어, 효능이 좀 비슷해요. 그래서 어, frankincense의 힘센 동생이라는 별명을 가지고 있을 만큼 다양한 증상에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되는 아이이고요. 특히 저처럼 자가 면역 질환이 있으시거나 통증이 있으신 분들한테 굉장히 특별히 효능이 있는 그런 에센셜 오일이라고 보시면 되겠고, 어, 뇌신경계를 진정시키는 역할, 그 다음에 항경련 효과로 여러 가지 신경계통의 증상에 도움을 받아보실 수 있는 에센셜 오일입니다. 음, 그리고 특히 이 코파이바 에센셜 오일은요, 강력한 진통 효과와 신경통에 도움이 되기 때문에 그 염증성 통증 관리를 하는 딥블루 오일 있잖아요. 그 딥블루 오일이랑 같이 블렌딩을 해서 사용을 하시면 굉장히 시너지 효과가 있게 그런 진통이나 통증이나 이런 관리를 하는데 굉장한 도움을 받으실 수 있고요. 어, 소화기가 약해서 속이 쓰리신 분들 있잖아요. 위염이 있으신 분들은 이 에센셜 오일을 섭취를 하시면 도움을 받아보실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이 코파이바 오일이요, 나무의 목부에서 추출한 에센셜 오일이기 때문에 굉장히 물의 기운이 가득하죠. 그래서 피부를 촉촉하게 하는 보습의 효과가 굉장히 좋고요. 그와 더불어 아토피, 건선, 습진 같은 피부 트러블 증상에 도움이 되는 에센셜 오일입니다. 그리고 면역 관리에도 도움이 되는 에센셜 오일이어서요, 하루에 한두 번씩 설화요법으로 섭취를 하시면 도움을 받아보실 수 있고요. 어, 폐기관지에도 또 도움이 되는 에센셜 오일이라서요, 페퍼민트 같은 호흡기 관리하는 에센셜 오일과 함께 사용을 했을 때 시너지 효과가 있습니다. 아, 다섯 번째로 소개를 드려보는 에센셜 오일, 다이제스트젠 에센셜 오일인데요. 어, 여러분, 다이제스트젠 에센셜 오일 뚜껑만 열어도 소화가 잘 된다는 바로 그 오일입니다. 소화 불량에 쓰는 그런 에센셜 오일인데요. 어, 이 에센셜 오일 자체가 우리 집에 있다면 소화기의 전체적인 관리를 다 하실 수 있다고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위염과 속쓰림 등에도 도움이 되기 때문에 코파이바, 조금 전에 소개해드렸던 코파이바 에센셜 오일이랑 같이 그 사용을 하셔도 시너지 효과가 있고요. 스트레스성 위경련이나 장꼬임 같은 거 있잖아요. 그런 증상이 있을 때 다이제스트젠 오일을요, 코코넛 오일에 희석을 하셔서 복부에다가 마사지를 해주시면 증상 호전하는 데 굉장히 효과를 보실 수 있겠습니다. 어, 그리고 상복부 소화기에만 도움이 되는 건 아니고요. 대장염이나 변비나 설사나 식중독 증상에도 도움이 되기 때문에 페퍼민트, 라벤더와 함께요, 해외여행 상비약으로도 굉장히 인기가 있는 다이제스트젠 오일입니다. 집에 이 오일 하나만 있으면요, 소화기 계통의 전체적인 도움을 받아보실 수 있기 때문에 특히 뱃속에 가스가 차고 좀 복부 팽만감이 있어서 불편하신 분들 있잖아요. 그리고 아이들은 배에 가스 차면 굉장히 배가 아프다고 막 그러거든요. 그럴 때 도움이 되기 때문에 온 가족 소화기 관리에 도움이 되는 에센셜 오일이라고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요, 여섯, 일곱, 여덟 번째 에센셜 오일을 한꺼번에 좀 소개를 드려보겠습니다. 짜잔! 색깔 너무 예쁘죠, 여러분? 제가 정말 좋아하는 시트러스 계열 에센셜 오일인데요. 얘네는, 어, 원래 보고박스 포함은 이렇게 레몬하고 오렌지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자몽만 한 가지 더 추가 구성으로 보고박스에만 들어있는 추가 구성이거든요. 그러니까 이십오만 원 금액의 에센셜 오일에 얘가 하나 덤으로 간다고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얘네 세 가지 다요, 굉장히 향기가 상큼하기 때문에 즉각적인 행복감을 주고 좀 활력을 주는 에센셜 오일이거든요. 디톡스는 물론이고 몸의 디톡스와 그 다음에 감정의 디톡스를 함께 그 효과를 주는 굉장히 특별한, 어, 과일 껍질에서 추출한 에센셜 오일입니다. 분자가 굉장히 가볍기 때문에 저는 향수 만들 때 이런 오렌지나 자몽 에센셜 오일을요, 굉장히 가득가득 어, top note로 사용을 하는, 제가 단골로 사용을 하는 향수 에센셜 오일이기도 합니다. 어, 얘네들은요, 소화순환 배출에 도움이 되기 때문에 다이어트 효과 당연히 있고요. 뭐 변비에도 효과가 있고요. 그 다음에 몸에 어떤, 어, 해독하는 작용에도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되는 에센셜 오일입니다.
먼저 레몬 에센셜 오일을 좀 소개를 드려볼 건데요. 집중력에도 도움이 되고 뇌를 좀 깨워주는 역할을 하면서 아, 정말 상큼합니다. 이 먼저 레몬 오일은요, 몸속에 있는 미세 플라스틱 같은 것들을 녹여서 배출을 해주고 혈중에 들어있는 뭐 중성 지방이나 콜레스테롤이나 이런 것도 녹여서 쪼개가지고 몸 밖으로 다 배출을 시켜주는 그런 역할을 하거든요. 어, 매일 오백 밀리리터 물에다가요, 요 레몬 에센셜 오일을 한두 방울 넣어가지고 일 점 오 리터 이상 섭취를 하시면 혈액 속에 있는 적혈구에 에너지를 주면서 몸속에 있는 독소나 좋지 않은 그 외부로부터 들어오는 그런, 어, 좋지 않은 성분들을 밖으로 배출해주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굉장히 다이어트에도 효과가 있으면서, 어, 디톡스 효과가 톡톡히 있는 아이입니다. 요거 매일 섭취하고 매일 향기 맡고 하시면 굉장히 도움 받으실 수 있고요. 특히 아토피나 비염 있는 친구들 있잖아요. 그런 증상이 있으신 분들은 레몬 오일 필수로 제가 추천을 드리는 에센셜 오일입니다. 뭐 섭취를 할 수 있는 에센셜 오일은요, 사실 품질이 굉장히 중요해서요. 도테라처럼, 어, 품질 관리를 굉장히 철저하게 하는 과학적인 시스템이 마련이 된 회사의 제품을 사용하시는 게 맞고, 당연히 저는 도테라 오일을 추천을 드립니다. 자, 이번에는 해독의 반장 자몽입니다. 어, 간과 신장에 무리를 주지 않으면서 몸속에 있는 독소를 잘 배출하게 도와주는 에센셜 오일이고요. 특히 이 자몽은요, 다이어트에 굉장히 많은 도움이 됩니다. 그래서, 어, 식욕을 억제하는 역할도 할 뿐더러 그 다음에 셀룰라이트 분해를 위해서, 어, 코코넛 캐리어 오일에다가 희석을 해가지고 그 셀룰라이트가 뭉쳐있는, 집중되어 있는 곳에 마사지를 하시면 걔네들을 분해를 하는데 그 지방세포 사이즈를 좀 작게 줄여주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다이어터들에게 굉장히 인기가 많은 에센셜 오일이고요. 그리고 한 가지 더로는 이 자몽이요, 취한 듯이 긍정적인 마음을 갖게 하는 에센셜 오일이라서요, 어, 분위기가 딱딱한 그런 회의 시간이나 아니면 친구들을 만날 때 자몽 에센셜 오일로 만든 향수를 칙칙 뿌리고 만나면은요, 그 분위기 자체가 굉장히 긍정적이어지고 슬픈 마음을 가지고 있는 사람에게 따뜻한 위로가 되는 에센셜 오일이고요. 한 가지 더로는 아이들이 자존감을 높여주는 에센셜 오일이기도 합니다. 자몽은요, 매일매일 제가 사용을 하시라고 많이 많이 추천을 드리는 에센셜 오일입니다. 자, 마지막으로는 오렌지입니다. 스트레스와 불안감 해소에 도움이 되기 때문에 요거 아이들이 굉장히 좋아하는 에센셜 오일이거든요. 즉각적으로 행복감을 주는 에센셜 오일이니까요. 자주 사용을 하시면 할수록 행복해지는 에센셜 오일이라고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한 가지 주목할 점은 이 오렌지 에센셜 오일이요, 콜라겐 형성에 도움을 주기 때문에 피부 탄력 관리를 하는 나이트 크림이나 나이트 세럼에다가 첨가를 하셔서 사용을 하시면 도움을 받아보실 수 있고요. 그리고 성장기 아이들은 관절이나 이제 근육이나 이런 것들이 좀 빨리빨리 성장을 해줘야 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아이들 성장통 마사지 할 때, 성장 마사지 할 때 이 오렌지 오일이 꼭 들어갑니다. 어, 행복감을 주는 오렌지 오일 자주자주 사용을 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이제는요, 이 보고박스에 하이라이트 에센셜 오일을 꺼내 보겠습니다. 짜잔! 로즈 터치하고 살루벨 에센셜 오일입니다. 얘네는요, 생김새가 똑같잖아요. 하지만 로즈 터치는 여기에 이제 터치라고 써 있거든요. 이렇게 터치라고 써 있는 제품은요, 피부에 직접 바로 사용을 할 수 있는 에센셜 오일입니다. 이렇게 어, 안티에이징과 뭐 주름과 건조함과 이런 부분에 도움을 받기 위한 어, 로즈 에센셜 오일인데요. 이렇게 저처럼 목에 주름이 있으신 분들도 이렇게 도포를 하시면 도움을 받으실 수 있는데요. 이렇게 터치라고 되어 있는 아이들은 직접 피부에 도포를 하셔도 되고요. 이 살루벨 에센셜 오일은요, 터치 제품이 아닙니다. 여기에 터치라고 안 써 있거든요. 원액이기 때문에 조금 번거로우시겠지만 뚜껑을 오픈을 하셔서 스포이드를 사용을 해서 레시피에 맞게 블렌딩을 해서 희석을 해서 사용하는 에센셜 오일입니다. 제가 차근차근 좀 설명을 드려볼게요. 먼저 로즈 터치부터 소개를 드려볼 건데요. 지구상에서 가장 에너지가 강력한 로즈 오일은요, 사람의 컨디션을 회복하는 데 도움을 주는 굉장히 특별한 힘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안에 그 발견된 화학 성분만으로도요, 오백 가지가 넘고 장미의 효능에 관한 연구를 한 논문만으로도 백삼십 가지가 넘는다고 하거든요. 그 정도로 지구상에 살아있는 생명체 중에 에너지가 가장 강력해서 사람에게 다양한 치료적인 효능이 있다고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특히 이 꽃 오일의 특징이 뭐죠? 피부에 굉장히 좋잖아요. 로즈는 모든 피부 타입에 다 사용을 할 수 있고요. 그리고 특히 노화 피부나 건성 피부, 그리고 민감성 피부에 굉장히 도움이 되기 때문에 사용을 하시면 도움을 받아보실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항염 효과도 있어서요. 피부에 트러블이나 염증이 있으신 분들도 사용을 하시면 도움을 받아보실 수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 로즈 터치는요, 심장의 강장제의 역할을 하거든요. 그래서 혈액순환을 활발하게 하면서 모세 혈관을 굉장히 튼튼하게 만들어주는 에센셜 오일이고요. 뭐 부정맥이 있거나 심장에 어떤 건강적인 이슈가 있으신 분들은 요거 요렇게 롤롤롤롤 하셔서 심장 부위에다가 도포를 하시면 도움을 받아보실 수 있겠습니다. 어, 자궁의 강장제 역할도 하는데요. 어, 꽃오일이기 때문에 호르몬 균형을 맞춰주는 역할을 해서 갱년기 증상이나 호르몬의 균형이 깨져서 어떤 증상이 있으신 분들, 그 다음에 자궁에 이슈가 있으신 분들한테 도움이 되고요. 특히 불임증 개선에 도움이 된다고 하니까, 어, 많이 많이 사용하셔서 도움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아이들 지능 발달에도 도움이 된다고 해서요. 아이들 학교 가기 전에 이렇게 뒷목에다가 쓱쓱 발라주시면 아이들 뇌세포 활성화시키고 뇌 발달을 하는데 지원을 하는 역할을 하겠습니다.
자, 이제 정말로 최종적인 하이라이트 에센셜 오일 살루벨을 여러분 소개를 드려보겠습니다. 제가 정말 좋아하는 살루벨 에센셜 오일인데요. 어, 베스트셀러 중에 베스트. 그 이유가 있어요. 여자분들이 가장 꿈꾸는 그 미모의 아름다움의 기준이 뭐죠? 바로 맑고 깨끗하고 어린 피부잖아요. 이 살루벨 오일에는요, 우리가 꿈꾸는 그런 것들을 케어하는 오일들이 굉장히 다 블렌딩이 되어 있습니다. 피부 보습, 진정, 빠른 재생 효과, 뭐 항염, 노화, 그리고 건조, 그리고 주름, 기타 등등등. 이 살루벨 원액에 들어있는 에센셜 오일들의 특징이 이러하다 보니까 몇십만 원의 그 싱글 원액 오일들을 사서 쓰지 않고 사람들이 다 요 살루벨 에센셜 오일의 매력을 느끼면서 이 살루벨 에센셜 오일 자체가요, 굉장히 베스트셀러 중에 베스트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여러분, 살루벨 에센셜 오일 요거 블렌딩이지만 정말 향기가 예쁘거든요. 저는 사실 살루벨이 이렇게 피부 건강에 굉장히 도움이 되고 잡티나 이런 것들을 케어하는 데 도움이 되는 에센셜 오일이지만 향기가 너무 좋아서 이거 roll-on으로 만들어 가지고 가지고 다니면서 향수로 쓰고 싶을 만큼 그 정도로 향기가 굉장히 아름다운데요. 이게 특히 그런 건조함에 도움이 많이 되기 때문에 피부 건조한데 사용을 하면 굉장히 좋고요. 살루벨 자체가 이제 눈 건강에도 도움이 돼요. 그래서 frankincense랑 같이 블렌딩을 해서 안구 건조증에다가 사용을 하시면 굉장한 그 촉촉함을 느끼면서 쉽고 편하게 도움을 받아보실 수 있고요. 여기 들어있는 오일들 굉장히 에너지가 좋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좀 에너지 떨어지고 힘들고 그럴 때 요 살루벨 에센셜 오일을요, 아로마 호흡을 하셔도 굉장히 도움을 많이 받아보실 수 있겠습니다. 어, 오늘 제가 BOGO 오일들을 여러분들께 소개를 드려보다 보니까요, 여기 이 BOGO 박스 안에요, 펫 테라피를 할 수 있는 에센셜 오일들이 굉장히 많이 포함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어, 일단은 로즈 터치, 반려견을 케어하는 펫 테라피에 굉장히 많이 사용을 하는 기본 오일 중에 기본이고요. 이 코파이바 에센셜 오일도 pet therapy daily로 사용하는 에센셜 오일이거든요. 그래서 좀 소개를 드려보려고 합니다. 이 로즈 오일은요, 중추신경 안정에도 굉장히 도움이 되고 아이들 심장에도 굉장히 도움이 되기 때문에 좀 반려견이 조금 노견이고 해서 컨디션이 좀 좋지 않고 할 때는 이 로즈 터치를 사용을 하면 좋고요. 요거를 어떻게 사용을 하냐면 코파이바하고 로즈 터치하고 여기에다 이제 frankincense까지 같이 합치면 더 시너지 효과가 좋거든요. 근데 이 두 가지를 가지고 일 대일로 일 퍼센트로 희석을 하셔서요. 어, 매일매일 그 피모에다가 마사지를 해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아이들이 이제 눈 건강에도 도움을 받아야 되니까 이렇게 미간 쪽 있잖아요. 미간 쪽에다 마사지 해주시고 폐기관지 관리도 해야 되니까 아이들 여기 앞가슴에다가 살짝 마사지를 해주시고 이제 어, 반려견 아이들이 되게 힘들어하는 게 이제 슬개골 쪽이잖아요. 다리 그쪽에 어떤 불편한 증상이 있는 친구들은 그쪽에다가 마사지를 매일 해주시면 되고요.
어, 뭐 자궁 쪽에, 뭐, 뭐 방광 쪽에, 뭐 여러 가지 다양한 그 증상이 있는 그런 부분에다가 어, 코파이바하고 로즈 터치를 같이 블렌딩을 해서 희석을 해가지고 적용을 하시면은요, 전체적인 면역 관리, 그냥 holistic care 자체가 된다고 이해를 하시면 되고, 그런 좋지 않은 증상이 나타나기 전에 좀 예방하는 효과, 그리고 면역력을 좀 관리를 해주는 효과를 보실 수 있겠습니다. 코파이바가 사람한테도 그렇지만 반려견한테도 그런 강력한 진통 효과가 있고 근육통이나 스트레스나 이런 거에도 도움이 되거든요. 그래서 라벤더 오일이랑 함께, 어, 블렌딩을 하면 또 피부 트러블에도 도움을 받으실 수 있고 굉장히 특별한 오일이죠. 그래서 이 보고박스의 펫 테라피에 사용하는 오일들을 제가 조금 보니까 로즈 터치, 코파이바, 페퍼민트, 레몬, 오렌지, 자몽, 라벤더, 이 아이들이 다 펫 테라피에 사용을 하는 에센셜 오일입니다. 그래서 좀 팁을 드리자면, 어, 라벤더랑, 어, 라벤더가 이제 어떤 감정적인 열을 확 식혀주고 불안한 거를 좀 해소를 시켜주는 역할을 하거든요. 그래서 라벤더 에센셜 오일 같은 경우는 강아지한테 사용을 하면 분리불안 증상의 완화를 줄 수 있고요. 그리고 요렇게 오렌지랑 같이 사용을 하면 조금 활력도 주면서 오렌지는 또 아이들 스트레스 케어를 하는데 도움이 되니까, 어, 결국에는 코파이바하고 라벤더하고 오렌지를 같이 펫에게 적용을 했을 때 스트레스랑 뭐 불안감이랑 이런 것들을 다 케어를 할 수 있는 역할을 하고요. 그리고 아이들 이제 산책 많이 나가잖아요. 밖에서 이제 그런 진드기 퇴치나 벌레 같은 거 퇴치하기 위해서 여러 가지 제품들 사용을 하시는데, 어, 라벤더 자체가요, 그런 진균이 아예 그냥 증식하는 것 자체를 아예 발육 자체를 막아주는 에센셜 오일이거든요. 그리고 벌레가 싫어하는 향기이기도 하고요. 그래서 라벤더 에센셜 오일이랑 어, 로즈 제라늄, 그리고 니아올리나 유칼립투스 같은 에센셜 오일을 같이 블렌딩을 해서 디아이와이를 하면 반려견 그 진드기 퇴치, 벌레 퇴치, 뭐 롤온이나 스프레이나 이런 것들 다 만들 수 있으니까요. 그렇게 활용을 하시면 좋고, 아이들 이제 발바닥 패드 많이 상처나죠? 코파이바 에센셜 오일 사용을 해서 라벤더도 피부 진정에 또 도움이 되는 에센셜 오일이니까 그렇게 적용을 하시면 좋겠습니다. 펫 테라피에 도움이 되는 에센셜 오일 굉장히 많죠. 이 페퍼민트 에센셜 오일도요, 그 아이들 통증에 그 쓰기도 하고요. 특히 어, 차를 타면 멀미를 하는 친구들 있잖아요. 소화기가 약한 친구들은 요 페퍼민트 향기를 맡으면 어, 멀미 증상도 완화가 되고, 그다음에 소화기 건강에도 좋고 통증 관리도 할 수 있는데, 어, 얘가 굉장히 순한 에센셜 오일로 분류가 되어 있는 아이예요. 그런데, 어, 피부에 적용을 할 때는 조금 조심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코 주변이나 이제 피부에 직접 적용하는 거 하지 않도록 그것만 주의를 하시면 굉장히 잘 사용을 할 수 있죠. 그리고 집에서 그 강아지들, 귀여운 요 털 친구들 훈련을 할 때가 있어요. 이렇게 앉아, 뭐 이렇게 이렇게 해봐, 뭐 뭔가 어, 행동 수정을 해줘야 되는 그런 상황에서 집중을 해서 훈련을 할 때 사용을 하면 좋은 에센셜 오일이 페퍼민트하고 레몬입니다. 요 향기를 발향을 하면서 아이 훈련을 하시면요, 집중력이 향상되면서 더 특별한, 어, 도움을 받아보실 수 있고요. 어, 펫 테라피의 다양한 활용을 하는, 어, 여러 가지 에센셜 오일들이 지금 엄청 많이 들어있네요. 여러분, 여기 지금 온가드하고 다이제스트젠 오일 빼고는 나머지 모두 지금 여덟 가지 에센셜 오일, 로즈 터치, 레몬 오렌지, 자몽, 라벤더, 코파이바, 페퍼민트까지 모두 다 펫 테라피에 사용을 하는 에센셜 오일입니다. 그러니까, 어, 사실 펫 테라피를 위해서 이 에센셜 오일을 산다기보다는, 어, 우리 가족의 건강을 위해서, 어, 테라피를 집에서 홈 케어를 하려고 하는데 이게 반려견에게도 반려동물에게도 사용을 해도 안전한 에센셜 오일이기 때문에 제가 가이드 해드리는 방법대로 사용을 하시면, 어, 내 가족과 반려동물이 함께 건강한 전체적인 홈 케어를 하실 수 있다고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앞에서 말씀드렸듯이 보고박스 오일을 활용한 그 테라피 꿀팁을 좀 소개를 드린다고 했었잖아요. 증상별로 분류를 해서 좀 소개를 드려보겠습니다. 여러분 잘 적으세요. 숙면에 도움이 되는 에센셜 오일입니다. 라벤더, 오렌지, 코파이바 에센셜 오일 사용을 하시면, 어, 숙면에 도움을 받으실 수 있고요. 그리고 호흡기 건강에 좋은 오일들이 있었죠. 페퍼민트, 코파이바, 그 다음에 디톡스 효과가 있어야 되니까 레몬까지 함께 같이 사용을 하시면 좋고요. 소화기 건강에 도움이 되는 오일, 어, 다이제스트젠, 페퍼민트, 오렌지, 그리고 위염과 이렇게 식도의 어떤 역류나 이런 것들에 대해서 증상이 있으신 분들 코파이바까지 같이 사용을 하시면 도움을 받으실 수 있고요. 그리고 기본적인 면역관리, 코파이바 온가드, 로즈 터치입니다. 그리고 스트레스를 너무 많이 받을 때 부, 어, 부정적인 감정을 좀 환기를 시켜줘야 되고 불안함과 스트레스를 완화를 시켜줘야 되고 긍정적인 마음을 가지게 해야 되고 울적한 마음을 완화를 시켜줘야 되잖아요. 그래서 스트레스 관리를 하실 때는 페퍼민트, 라벤더, 자몽, 오렌지, 로즈 에센셜을 사용을 하시면 되고요. 어, 요즘 좀 고혈압 환자가 급증을 하고 있다고 소식이 들려오더라고요. 주변에 고혈압이 있으신 분들 굉장히 많이, 굉장히 많으시던데 고혈압에는 라벤더하고 로즈 터치를 사용을 하시면 도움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어, 다이어트, 이제 조금 있으면 날이 더워지고 옷이 더 가벼워지는 시기가 오죠. 다이어트에 도움이 되는 레몬 오렌지 자몽 에센셜 오일 추천을 드리고요. 그리고 스킨케어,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피부 관리를 하는 에센셜 오일이 여기 가득가득 다 들어있습니다. 그래서 로즈 터치나 코파이바 보습에 좋다고 말씀드렸죠. 라벤더 피부 재생에 좋고 피부를 진정시켜주는데 도움이 됩니다. 오렌지 콜라겐 형성에 좋고 레몬 화이트닝에 굉장히 도움이 되고요. 살루벨은 뭐 스페셜한 블렌딩 피부 스킨케어 에센셜 오일이겠습니다. 어, 그리고 두통 있으신 분들 있잖아요. 라벤더하고 페퍼민트 일 대일로 블렌딩 하셔서 여기 관자놀이에다가 도포를 하시면 도움 받으실 수 있고요. 뭐 어깨 근육통이나 관절통이나 이런 거 있으신 분들은 코파이바하고 페퍼민트 에센셜 오일 같이 사용을 하셔서, 어, 도움을 받아보시고요. 어, 페퍼민트가 그런 피부 가려움증에도 또 도움이 된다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이제 조금 있으면 모기들이 깨무는 시기가 오죠. 라벤더하고 페퍼민트 향기를 모기들이 싫어합니다. 그래서 벌레 퇴치도 하면서, 어, 벌레가 물렸을 때 가려움 증상이나 피부에 트러블이 생기지 않도록 버물리를 만들어서 사용을 할 수 있는데요. 이때 티트리 오일 정도 추가를 해주시면 조금 더 도움을 받으실 수 있겠고요. 어, 호르몬 균형에 도움이 되는 에센셜 오일, 뭐 라벤더, 로즈 터치 이런 아이들 사용을 하시면 됩니다. 요즘에 성조숙증 때문에, 어, 기존 그 연령보다 뼈 나이가 굉장히 높게 나오는 친구들이 있어요. 그래서 라벤더 오일을 이렇게 겨드랑이, 그 다음에 앞가슴, 그 다음에 자궁이 있는 부분, 꼬리뼈까지 그렇게 해서 희석을 해서 자주 발라주시면 성조숙증 완화, 그 다음에 호르몬 균형 맞춰주는 거에 또 도움이 되기 때문에 그렇게 사용을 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아까 뇌 기능, 어떤 신경계 진정 효과 그런 것들에 도움이 되는 코파이바 에센셜 오일 소개해드렸잖아요. 그리고, 어, 아이들 지능 발달에 도움이 되는 로즈 터치도 소개를 드렸었습니다. 오늘 소개드린 이 라벤더, 오렌지, 코파이바, 페퍼민트, 다이제스트젠 뭐 여러 가지 에센셜 오일이 다 가득가득 들어있는데 얘네들이 원래는 사십칠만 천 원의 금액으로 어, 판매가 되는 아이들이에요. 그래서 이 아이들을 지금 이십오만 원이죠. 거의 절반 가격으로 이렇게 할인을 하는 보고 기간, 보고 박스가 오월 십이일 딱 하루 혜택으로 여러분들께 주어지고요. 그 이후에는 어, 이 안에 들어있는 아이템들을 쪼개서 이렇게 원 플러스 원으로 판매를 하는 기간이기 때문에 가장 혜택을 많이 보고, 어, 특별한 선물 빛세럼도 있으면서 자몽오일 추가 구성으로도 들어있으니까요. 오월 십이일 전에 저한테 연락을 주시면, 어, 도테라 에센셜 오일을 가장 저렴하고 할인된 가격으로, 어, 만나보실 수 있는, 어, 기회가 주어집니다. 여러분 오월 십이일 단 하루입니다. 그리고 저를 통해서 도테라를 시작하시는 분들은 제가 오일을 활용할 수 있는 오일북과 그리고 레시피 북이 또 따로 있어요. 저희가. 그래서 그런 거 선물로 챙겨드리니까, 어, 편안하게 연락 주시고요. 상담하실 수 있는 링크나 회원가입 링크는 더보기란에다가 제가 잘 적어 놓을 테니까요. 편안한 시간대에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영상도 잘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좋은 꿀 정보 여러분들께 많이 소개를 해드릴 건데요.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감사합니다.